네, 마틴, 마틴 본국송환, 음, 슛 들어가겠습니다. 예, 이거, 안녕하세요. 지펠인포입니다. 오늘은 그 본국송환 미션을 이제 주 위주로 동영상을 제작할까 합니다. 예, 간단한 미션이면 간단하게 하고요. 어려우면 안 하겠습니다. 저는 라이트 유저이기 때문에 어려움으로 해야죠. 웬만하면. 다 필요 없습니다. 다 필요 없고 혼자 플레이하는 정신이 필요하죠. 뭐든지 해킹 아니면 일 인 플레이도 가능한 사람이기 때문에 일 인 플레이로 한번 쑥 밀고 나가보겠습니다. 한번 전화를 걸고 포트 장크도 일단 미션을 빨리 끝내기 위해선 무조건 그 공격형 헬기를 불러야 됩니다. 버자드. 그걸 부르면 간편하게 끝이 나기 때문에
Hello, you're through to Pegasus Lifestyle Management. How can I help?
절대 돈 많다고 이것저것 사지 마십시오. 부를 때 정말 짜증나요.
Your beautiful, Your beautiful new aircraft is waiting at our nearest airfield. We hope, we hope you're very happy, madam.
너무 많이 부르면, 돈이 많다고 많이 부르면 짜증나게 됩니다. 많이 돌아가기 때문에. 어우씨. 돌아가기가 귀찮으면 이 가, 길을 가로질러서 가면 됩니다. 길을 가로질러서 가면 굳이 돌아가지 않더라도 간편하게 갈 수가 있습니다. 정말 간편하죠? 간편할 겁니다. 어, 간편하다. 어, 간편하다. 세워주면, 씨. 어우씨. 아, 돌아가기 빠졌다. 아우, 귀찮아. 미션을 간단하게 깨는 게 아니라 이렇게 깼나 본데. 내려가라. 앞쪽으로 걸리네. 그냥 걸어가는 게 빠르겠네요. 일단 버저드 헬기 한 대만 있으면 모든 미션은 간편하게 끝이 납니다. 뭐 자동차 운반이나 마약 운반 같은 경우에는 잘못 버자드를 꺼냈으면 미션에 실패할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미션 같은 경우에는 웬만하면 버저드 헬기는 꺼내지 마시고요. 이렇게 이제 뭐 누구를 죽여라든지 누구를 데려오라든지 그런 미션 같은 경우는 간편하게 이제 버저드 헬기를 꺼내서 순식간에 미션을 처리하면 됩니다. 네, 간단하죠. 예, 일단 버저드 헬기 탑니다. 타요. 섹시한 다리로 헬기를 탑니다. 음, 탑니다. 어려워 생소리랑 이렇게 됐습니다. 일단 날아갑니다. 포트 장코도는 얼마 거리가 멀지 않기 때문에 날아가도 돼. 아, 이 미션 한 게 아니었나. 내가 이 미션을 한번 깼던 것 같은데 익숙하지 않아가지고 뭐가 뭔지 모르겠네.
날아갑니다. <clears throat> 겁나게 빨리 날아가는 게 이 헬기의 목적이죠. 신속, 정확 미션을 처리하기 위해서 날아갑니다. 너무 빨리 가죠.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날아갑니다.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똥꼬가 안 보일 정도로 똥꼬 부스터를 쓰고 날아가는 헬기. 주인을 잘못 만나가지고 고생을 많이, 많이 하네요, 이 헬기가. 살 넘는 것보다 이렇게 도로를 타고 가는 게 빨라요. 산 타기 귀찮아서 그런 게 아니라 이게 훨씬 빠르기 때문에. 끝이 안 보이네, 끝이 안 보이네. 끝이 안 보이네요. 됐습니다. 미사일을 하고요. 포, 포트 장코드로 침입하십시오. 폭파 미션인 것 같은데 뭐 간단하게 끝낼 것 같네요. 탱크를, 어, 비행기를 뽀개는 것 같은데 미션. 오, 씨, 총알 봐. 오, 총알. 오, 아, 이거, 이거네. 오, 씨. 총알을 뭐, 뭐 했어? 오, 씨. 너 도망가면 안 되지. 어우, 씨. 오. 아, 미사일 진짜. 아. 아, 이거 이 미션이네. 아. 아, 망했다, 씨. 아, 이, 존나 더럽구나. 오. 오, 신이시여. 뽀개져 좀, 아. 뽀개더라, 뽀개더라, 뽀개더라. 뽀개더라 말이야. 오케이. 오! 아, 되게 어렵네, 이거. 아이씨. 되게 어렵네요. 어이씨, 뭐, 지방검사 몇 마리야. 아, 뭐야, 뭐야. 잠시만. 아, 이건 내 계획이 없던 건데. 잠시만. 어, 잠시만. 오, 잠시만. 이 새벽에 무슨 짓이야, 이게. 그만하자. 아, 나 지금 헬기도 지금.
I'm guessing, I'm guessing you don't want a back rub.
오케이.
How can I help? How can I help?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No problem. No problem. I'll get him I'll get him off your back.
오. 뭐야, 지방검사도 되냐, 지방검사도. 아이고, 씨. 수도권 검사도 아니고 지방검사를 지기래요. 헬기 연기 나는데, 아. 까다로운 미션이었군요. 이, 이 미션 다시는 안, 안 하겠습니다. 아, 졸라 어렵네.
버저드 헬기 있으면 끝나, 끝나는데, 엔진이, 엔진이. 아, 엔진이, 씨. 아, 이건 두 명이서 해야 되는 미션이구나. 두 명이서 해야 되는 미션이구나. 아, 혼자서 하면 안 되겠다. 위험하네. 일단 지방검사를 또 지키러 가야겠네. 마드라즈 한 번 가면 끝나는 건데, 아, 괜히, 씨. 이건 이인이 플레이지, 이인이 플레이. 잠시만, 여기, 여기 왜 날리고 있지, 내가? 잠시만, 어, 잠시만. 잠시만, 너 여기 왜 날고 있냐? 아유, 헬기 타고 가자. 됐다. 어, 전투기 타고 가야지. 잠시만, 이거 미션을 전투기 타고 가는 미션이 아닌데, 이 미션이. 과연, 날 못 볼, 못 보채 줄 것인가? 빨리, 빨리, 빨리 타라, 빨리 타라, 빨리, 빨리, 빨리 타라, 빨리 타라. 아, 눈도 오는데 빨리 가자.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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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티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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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티겠다. 오케이, 버텼다. 아, 지방검사 지키기 힘들어. 지방검사 지키기 힘들어. 아, 이 미션이 까다롭네. 까다로운 미션, 까다로운 미션. 지방검사 어디 게임 뭐냐? 밖에 나오고. 전투기까지 대동해서 이 미션을 깨야 되나, 내가. 아, 이거 참. 웬만한 미션은 그냥 버저드 한 대면 끝나는데, 왜 이렇게 복잡하냐. 아이씨. 저, 도경 딱 있어요. 오케이! 지방검사 사살 완료. 잠시만, 서류를 왜, 아, 서류? 아, 사살한 뭐하냐, 서류 들어있네. 아, 이런 씨. 일단 생명이 한 개 있기 때문에 자살을 하겠습니다. 에이씨. 아, 이거 진짜 미션 까다롭다. 경험치 얼마 안 주는데, 까다롭네. 점프. 오케이. 야, 뭐하냐, 야, 뭐하냐, 야, 야, 야. 자세를 잡으라, 자세를.
낙하산. 음. 아, 이렇게 복잡한 미션일 줄이야. 난 꿈에도 몰랐어요. 아이, 뭐야, 이거. 아, 깜짝 놀랐네, 씨. 탱크 터진 소리네. 예, 본국송환 미션입니다. 뭐, 끝난 것 같네요. 뭐야, 이거? 이거 웬 또? 아, 왜 뜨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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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씨. 착지가 보통이 아니네요. 난 정확한 착지를 합니다. 어, 잠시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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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찰차가 뜨면 안 되지. 잠시만, 잠시만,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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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면 안 되지. 아니, 잠시만. 아, 별 한 개. 아, 또 메리에도 불러야 돼, 메리에도. 오, 메리에도 부르면 안 되겠다. 메리에도 부를 시간 없다. 아, 뭐, 메리에도 부를 시간 없다. 일단 겁나게 도망가야 돼. 안 죽겠지? 아이씨, 쪽팔리게 저리 떨어지냐. 자, 지금 여기서 전화를 하는 동안. 이, 이 경찰은 띨띨해가지고 벽에 붙어있으면 못 찾아요. 정비공을 불러서 내 차를 찾겠습니다. 내 차를 찾는 게 빨리 왔네요.
You calling, you calling for some wheels?
내 차를 부를게.
I'm, I'm Johnny on the spot. I'll hook, I'll hook you up.
빨리 갖다 줘, 씨.
I'll bring, I'll bring it to you.
얘들이 많이 느려요, 인간이. 마-, 인간들이 많이 느려가지고. 어, 차 왔다, 차 왔다, 차 왔다. 아, 저, 차가 또 저기가 있냐. 아, 죽겠네. 이 양반 이거 차를. 저기 있구나. 미안. 오케이. 이제 마드리조. 마드라조 집에 가면 됩니다. 아, 간단하죠. 아, 간단한 미션이었습니다. 무지하게 간단한 미션이었는데요. 어, 녹화된 동영상은 상단의 블로그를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뭐, 그다지 어려운 미션이 아니기 때문에 동영상을 굳이 안 보셔도 되지만 꼭 보시겠다면 상단의 블로그로 들어가셔가지고 이 녹화된 동영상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워낙 간단해가지고. 워낙 간단해가지고. 운전 너무 잘해. 나 베스트 드라이버인가 봐. 아, 이 운전 실력, 씨. 운전이 쩔어요. 쩔어. 좋은 운전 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우! 겁나게 빠르죠? 레이싱 선수였어요, 레이싱 선수. 오. 레이싱 선수야, 이거. 아, 차도 좋고, 번호판도 좋아요, 번호판도 봐. 번호판도 코리안이 코리안. 한국인이야, 나. 음.
눈이 와서 좀 미끌리긴 미끌리는데 그래도 빠른 건 그래도. What? What? 네! 본국소환 미션이 완료되었습니다. 간단하죠? 당당합니다.
In an appropriate way, I mean. I did. I didn't. You would be you would be dead, of course.
네, 여러분도 쉽게 어, 동영상대로 하시면 금방 미션을 깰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예, 이것으로 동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